여성분 설명을 하면 모으고 가고 붙이고 뒤로 하나 둘, 또 가고 붙이고 뒤로 하나 둘. 초보 때는 좀 크게 하다가 나중에는 조금 발 줄일게요. 네. 이렇게 시선 또 이렇게 머리 보는 게 생각보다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성 머리를 보세요. 좀 쑥스럽긴 하지만 여성은 뭐 어깨 정도 보는 게 좋아요. 남성 어깨 정도 보고 있으면 좋아요. 뭐 너무 밑에도 그렇고 남성 뭐 귀나 옆에, 예, 이렇게 귀나 이렇게 옆에 여기 상체 상반신을 좀 보고 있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시작. 제자리, 제자리, 출발, 모으고 뒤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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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출발, 모으고. 이 여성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 공간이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하나. 예, 공간이 서로가 유지, 발은 남자하고 여성하고 발은 틀리지만 계속 이렇게 유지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모았다 출발, 모으고 후진, 하나 둘, 또 출발, 모으고 후진, 하나 둘. 예, 요렇게 기본이 돼야 돼요. 예. 안녕하세요. 선샤인 사교댄스 구독자 여러분. 예, 오랜만에 또 사교댄스로 또 이렇게 여러분 앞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서부터 이제 왕초보 사교 댄스를 시작할 건데요. 예, 저를 또 도와서, 예, 우리 저랑 좀 친해요. 예, 우리 닉네임이 왕동 오빠예요. 그래갖고 여러분들한테 왕동 오빠로 계속 인사드릴 우리 자 왕동 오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왕동 오빠입니다.
<laughs> 네. 춤은 우리 이제 다 같은 왕초보니까요. 찬찬히 이제 이렇게 같이 오늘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그럼 이제 오늘서부터 이제 배울 거는 일단 차근차근 삼각 스텝부터 배우겠습니다. 삼각 스텝. 삼각 스텝이요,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삼각 스텝 뭐 아시는 분도 아시고 또 처음 배우시는 분은 처음 배우시겠지만 삼각 스텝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삼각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루박은 6박자 패턴이에요. 6박자. 6박자 패턴인데 쿵짝이 3번이에요. 쿵짝 3번. 그래서 이제 쿵짝 3번에서 6박자거든요. 그러면 남자랑 여자랑 6박자인데 오늘은 이제 일단 남자 거 먼저 한번 해볼게요. 남자 거. 자, 이제 왕동 오빠랑 남자 거를, 예, 일단은 앞모습 보여드리고 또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앞모습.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또박또박. 예, 뭐 초보분들이 빨리 하시려고 하면 모양이 안 이뻐요. 그러니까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자, 뒤돌아서 한번 해볼게요. 왜 그러냐면 이게, 예, 여러분들이 저기 따라 하시려면 뒷모습이 좋아서 여러분들도 그리고 구령을 해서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를 여러분들도 예, 구령을 하시면서 하면은 더 좋아요. 왕동 오빠도 같이 구령하시면 좋아요. 시작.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또 시작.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예, 이게 붙이는 거가 되게 연습이 잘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예, 계속 하겠습니다. 시작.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왼발. 이게, 예, 계속 하세요. 예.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예, 이렇게 6박자예요. 응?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리가 지금 왕동 오빠 좀 멀어졌어요. 이게 멀어지면 안 돼요. 저랑 요 간격 유지하셔야 돼요. 자, 여기 댄스 여기 딱 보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왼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예. 예. 요게 붙이는 게 예뻐요. 나란히 예뻐야 돼. 신발 벗어놓은 것처럼. 예. 여러분들도 이렇게 집에서 일단은 이거를 많이 연습하세요. 매일매일. 예쁜 모양이 잡힐 때까지. 눈 감고도 예쁜 모양이 잡힐 때까지. 예. 예. 그럼 그냥, 예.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이렇게 여섯 박자 패턴이고요. 여성은요. 여성은 하나, 둘에 집에 있어요. 그리고 전진을 해요. 셋, 넷에 전진을 해요. 갖고 전진을 했는데 남성이 내 앞에 있으면 모았다가 후진을 해요. 그러니까 여성분들의 스텝은 제자리에서 일단 출발은 다 똑같아요. 여섯 박자에서 제자리 출발 이 네 박자는 다 똑같고요. 나머지 두 박자만 남성이 어디 있냐에 따라서 춤을 추면 돼요. 자, 오늘은 일단 기본이기 때문에 남성이 이제 앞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성은 무조건 제자리에서 출발, 그리고 남성이 앞에 있으면 모았다가 후진을 할 거예요. 그리고 또 제자리.
출발, 모았다가 후진, 제자리. 이것도 구구단처럼 그냥 외우시면 좋아요. 구구단 생각하시고 좀 외우세요. 제자리, 출발, 모았다가 뒤로, 제자리. 또 출발, 모았다가 뒤로, 제자리. 예, 이렇게 원리를 조금 알고 외우는 게 좀 좋아요. 그러니까 여성은 제자리에서 출발 두 번, 그리고 남성이 앞에 있으면은 모았다가 뒤로 후진을 해야 돼요. 모았다가 후진해야 돼요. 남성이 앞에 있으면. 그리고 제자리. 만약에 남성이 앞에 있다가 옆으로 갔다. 그러면은 출발했다가 남성이 내 앞에 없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렇게 돌면서 이렇게 갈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첫 번째 시간은 남성이 삼각스텝 제자리 할 때는 출발, 모으고 뒤로 하나, 둘. 그리고 제자리, 출발, 모으고 뒤로 제자리. 출발, 모으고 뒤로 제자리. 요거를 연습해 주시면 돼요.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성은 제자리, 뭐 제자리를 이렇게 후진으로 제자리 하시는 분도 있고 옆으로 제자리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성 거 보겠어요. 여성 거. 자, 여성은 자, 손 놓고 이 공간 이렇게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왜 스탑. 왜 그러냐면 남성이 내 앞에 있기 때문에 나는 후진을 해야 돼요. 다시 한번 제가 자, 다시 한번 시작. 제자리, 제자리, 출발, 모으고 뒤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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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출발, 모으고. 이 여성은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 공간이 계속 유지가 돼야 돼요. 하나. 예, 공간이 서로가 유지, 발은 남자하고 여성하고 발은 틀리지만 계속 이렇게 유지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모았다 출발, 모으고 후진, 하나, 둘, 또 출발, 모으고 후진, 하나, 둘. 예, 요렇게 기본이 돼야 돼요. 예, 요럴 때 서로가 이제 또 에티켓이 있어야 되죠. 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요럴 때 또 주의사항이 땅을 내 발을 본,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내 발을 보면 안 돼요. 일단 시선, 이게 자세는, 자, 한 번만 보여드리면, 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보시면 시선은 여기가 이렇게 벽에 딱 기댄 것처럼 이렇게 좀 피셔야 돼요. 가슴도 좀 내미시고 피셔야 되고, 예. 이렇게 여기가 이 머리가 이렇게 좀 피셔야 돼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자세가 반이에요. 자, 남성분은요, 일단 여성의 전체적인 머리서부터 이 손까지는 남성이 좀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손을 뭐 이 오른손 잡을지, 남성이 뭐 오른손을 잡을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잡을지 하여튼 시선이 여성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상체가 있어야 돼요. 상체를 봐주셔야 돼요. 머리끝서부터 이 손까지. 자세는 항상 앞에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면을 봐주시고, 여성분은 막 딴 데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게 남자의 body를 좀 읽어줘야 돼요. 남성이 내 앞에 있는지 옆에 있는지, 그리고 남성의 이게 바운더리 안에서 이렇게 좀 춤을 춰야 되기 때문에 딴 데 보시면 좀 남성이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성분도 남성의 이렇게 오른쪽, 이렇게 상체 이 오른쪽을 좀 봐주시는 게 좋아요. 춤이라는 게 남자 이렇게, 예, 이 상체 이렇게 양쪽 겨드랑이를 좀 봐주시는 게 좋아요. 보면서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하실 때 시선도 이렇게 남성을 봐주시고요. 자, 그렇게 한번 또 옆모습도 한번 볼게요. 시선 좀 머리서부터 손까지 좀 봐주세요. 남성분하고 여성분. 시작. 제자리 출발, 모으고 뒤로 하나 둘. 출발, 모으고 뒤로. 이건 여성 스텝이에요. 남성은 왼발, 오른발, 오른발. 이렇게 왼발. 서로 틀리지만 이 여섯 박자 패턴은 계속 맞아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렇게 연습하시면 공간도 막 이 같은 라인에 서 있어야지, 예, 막 옆에가 있고 그러면 안 돼요. 예, 이렇게 연습하시면 하나, 둘. 여성분 설명을 하면 모으고 가고 붙이고 뒤로 하나 둘, 또 가고 붙이고 뒤로 하나 둘. 초보 때는 좀 크게 하다가 나중에는 조금 발 줄일게요. 예. 이렇게 시선 또 이렇게 머리 보는 게 생각보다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성 머리를 보세요. 좀 쑥스럽긴 하지만 여성은 뭐 어깨 정도 보는 게 좋아요. 남성 어깨 정도 보고 있으면 좋아요. 뭐 너무 밑에도 그렇고 남성 뭐 귀나 옆에, 예, 이렇게 귀나 이렇게 옆에 여기 상체 상반신을 좀 보고 있으셔야 돼요. 얼굴 똑바로 보는 건 힘들어도 이렇게 상반신 어깨나 귀 정도는 보셔야 돼요. 하나 둘 갖고, 예, 하나 이렇게 발이 충분히 되시고 나면, 이렇게 발이 이제 충분히 되시고 나면 이제 손동작을 할 건데.